가자, 친구들아!
가자.
빨리 와!
직거래서는 그냥 다다다다다다. 직거래서는 그냥 다다다다다다. 와.
좋아요.
내가 그랬다고. 내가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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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우.
어제 진짜 화려하게.
어이, 깜짝이야. 뭐 있어?
형 이것도 차준다. 우리 오늘 재밌겠다.
우와.
오늘 그냥
뭐야, 근데 이거 와.
야, 뭐가 있는지 봐봐.
이거 진짜 와. 오, 와.
아!
야, 나 멀미날라 그러는데 어떡하지? 잠깐만.
아, 진짜 오랜만에 먹는
와, 그냥 진짜.
우와.
우와.
아!
나 쭈루스인데?
와. 거짓말.
뭐,
맛있어? 맛있다, 맛있다.
아! 진실은 다음 주에 다!
가자!
아, 근데 이거는 감염돼. 이거 독감염돼.
아유, 진짜. 아유. 아유, 축복받지 못하는.
난 너가 마음에 들어.
하고 인사한다.
어디?
어?
인데. 와.
뛰어! 뛰어, 뛰어!
뒤져, 뒤져!
돼지.
잊어.
없어.